오늘 무슨 얘기 해주시나요?
앞에 이게
무슨 일인가요?
오늘은 뱀이 허물을 벗을 거예요.
타라! 보여주세요. 뱀이 어딨나요?
뱀이 조금 있다가 나올 거예요.
네. 나왔나요?
타라!
이게 뭐예요?
뱀이에요.
어머.
이제 허물을 벗을 뱀이 고개를 들었다가 그럼 몸이 끌려오죠.
뱀이 어떻게 가나요?
고개를 내리고 또 고개를 들어서 몸을 끄는 방법도 있고 또 S자로 가는 방법도 있고 또 옆으로 가는 방법도 있고
그렇군요.
이번에 새로운 방법이 발견되었는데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점프하는 새로운 방법이 발견됐어요.
네. 오스트레일리아에서 나무를 꼬고 올라가는 걸 발견했죠?
나무를 꼬았어.
파이프를 꼬고 올라가죠?
네. 자, 이제 뱀이 허물을 벗을게요.
네, 머리부터 벗죠. <laughs> 잘 안 벗겨지고 있습니다. 타란 벗었어요?
타란.
머리부터 벗었어요.
뱀이 허물을 벗었습니다.
허물이군요.
남은 허물입니다.
내가 Goodbye, snake.